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삼일 수요일이고요. 오늘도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더핑크퐁컴퍼니 라이브 방송뿐 아니라 제가 녹화 방송까지 진행하면서 자, 이번 십이월 하반기 예정되어 있는 가상현실 브이알 서비스와 연동한 콘텐츠 신사업 발표 일정에 관해서 안내를 드렸죠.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제가 강조드렸던 부분들이 자, 이번 일정 맞춰서 세력들의 개미털기를 조심해 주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미 세력들은요, 차명계좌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이 차 매도 타점을 안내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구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 중이신 우리 가족분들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주말에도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하나 드렸는데 바로 삼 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 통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아니, 지금 계속 주가 급락 나오고 있는데 무슨 삼 차 매도냐 말씀하신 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현재 더핑크퐁컴퍼니는요, 아기상어라는 강력한 브랜딩을 가진 기업입니다. 이 기업 단순한 유아 콘텐츠 제작사를 넘어선 글로벌 플랫폼 기업으로서 자, 영업이익률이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기업이죠. 현재도 해외 매출 비중을 확대하며 실적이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으며 당장 이를 기반으로 이번 십이월에는요, 가상현실 브이알 서비스와 연동한 콘텐츠 신사업 발표까지 예정되어 있고 당장 이번 십이월 신사업 발표 일정 맞춰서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우리 이선생 가족분들 당장 이번 십이월 예정된 신사업 일정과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오늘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겠죠. 자, 유튜브로 시청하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핑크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삼 차 매도가와 함께 당장 이번 십이월 예정되어 있는 가상현실 브이알 서비스와 연동한 컨텐츠 신사업 일정들까지 자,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무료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이니까 핑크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십이월 일정 관해서 추가적인 문의사항은요, 제 영상 더보기란에 라이브 방송 입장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채팅 주시면 제가 실시간 내용들 확인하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기업 매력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앞으로의 미래 성장 가능성 때문입니다. 지금 유튜브의 모든 영상을 통틀어서 조회수 일 위가 바로 이 아기상어 콘텐츠이고요. 글로벌 시장에서의 매출과 실적이 꾸준히 우상향 중입니다. 특히 당장 이번 십이월 하반기 예정된 브이알 서비스 연동 사업이 트리거가 되어준다면 실적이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자, 이 일정 맞춰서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오며 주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는 방법 뭘까요? 바로 매도죠. 매도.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자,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가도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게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앞으로의 사업 일정 맞춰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셨던 경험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요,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이번 십이월 사업 일정 맞춰서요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핑크퐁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LIVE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나 더핑크퐁컴퍼니 주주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삼 차 매도가랑 함께 당장 이번 십이월 예정되어 있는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무료로 안내드릴 테니까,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것보다도 삼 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자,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자, 앞으로의 사업 일정 맞춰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에 대한 이유와 일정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무료로 안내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 한번 따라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계좌는요, 저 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열두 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고요. 자, 열두 개 증권사에서 만든 브이아이피 핵심 요약본인데 이거는 기관과 외국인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브이아이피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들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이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여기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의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제가 매수 매도가와 함께 이 차트 안에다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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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고점이 되면 이게 하늘 높은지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요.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분들 사업 일정에 따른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점이고요. 자, 이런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핵심 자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게 되면 한라캐스트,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루고 있죠. 이걸 저희가 오천 원에 매수를 들어갔죠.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만 사천백구십 원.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거고요. 자, 이걸 제가 팔월 이십구일부터 안내를 드렸던 종목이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로킷헬스케어 수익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린 이후에 백육십육 퍼센트까지 최고가가 삼만 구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자, 매수가 얼마였죠? 여기 만 오천 원이었죠. 이때 제가 매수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만 오천 원에 매수하신 분들 지금 삼만 팔천팔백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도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우리 이수페타시스, 자, 이것도 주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삼만 사천 원부터 자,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이제부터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LIVE 방송 종목뿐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제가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가와 이유까지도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보시고요. 테마주로도 해서 같이 수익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근 조선부터 로봇, 반도체, 에이아이까지 이러한 순환매 흐름을 한 방에 정리해 놓았으니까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여러분들 핵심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핵심 자료 보내드릴 겁니다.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LIVE 방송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팔 시 삼십 분부터 제가 LIVE 방송 진행하고 있죠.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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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제가 문자를 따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이라고 두 글자로 문자 신청해 주셔야만 자, 이런 전략 자료집 그리고 LIVE 방송도 안내를 드릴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 앞으로 수익 많이 보시라는 것이고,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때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핵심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가 지속적으로 주도 섹터가 순환하고 있는 시장이죠. 따라서 이러한 순환매 섹터 중 아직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막 받기 시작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장기적으로는 이번 연말까지 백 퍼센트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최대 오백 퍼센트까지 폭등할 수 있는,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바로 이 초대형 호재 종목을 신청 주시는 분들 드릴 건데요. 추석이나 설날에 손주들 용돈 줬다고 생각하시고 십만 원만 넣어두셔도 최대 오십만 원 가져가시는 거고요. 천천히 분할 매수만 들어가셔도 오십만 원, 백만 원 그 이상의 수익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이 히든 종목의 경우 저평가가 되어 바닥권을 형성 중이고요. 실적과 매출이 주가의 하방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리턴 대비 리스크가 전혀 없는 종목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도 섹터 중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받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 바로 반도체이죠. 삼성과 애플의 계약에 힘입어서 수급 자체가 쏠리고 있는데요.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현재 시장에서 동사는 삼성의 엠엠에이 대상 기업의 일 차 벤더로서 시장의 조성자 외국인과 특히 연기금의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해외 다수 일 티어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자체 백 퍼센트 원천 기술 세계 일 위인 바로 이 동사. 자, 이런 초대형 호재 종목의 특징 자체는 전반적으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등의 외국인 투자은행 중 종목별 그리고 증권사 기관 투자자들의 집중 투자가 들어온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가장 최근에 예를 들어보면 이 대량 매집이 잡힌 종목을 제가 정확하게 팔월 사일 날짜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장전 예상급등주 안에서 에이치제이중공업 오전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안내를 드렸고요. 자, 이런 부분들 이미 칠월자 영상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종목으로 소개를 드리면서 박스권을 뚫기 전에 안내가 이미 들어가면서 우리 추적 관찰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에이치제이중공업 그 자리 자체를 보시게 되면 팔월 사일, 팔월 사일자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종가가 어떻게 되죠? 만 칠백 원이 되는 것이고 이천이십오 년 제가 말씀드렸던 팔월 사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 구간까지 one way rolling으로 끝까지 들어올리는데 한 달 조금 넘는 구간에서 자, 어떻게 되죠? 삼만 사천오십 원까지 자, 삼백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다는 거죠. 최단 기간에 최대 삼백 퍼센트 이상까지 계좌를 완전히 확 바꿔줄 수 있는 모멘텀이 바로 붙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면은 앞서 설명드렸겠지만 분명하게도 시장 조성자들의 매집 자체가 완성이 되어 있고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자, 바로 이 one way rolling의 파동 자체가 가능하다라고 할 것인데, 자, 이 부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제이중공업 바닥권에서부터 시작된 이 매집의 완료, 결국은 주포가 외국인이고 거기에 이제 연기금이 강력하게 물량 매집을 끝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키움증권 영문 기준으로 팔월 사일자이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이상의 신호탄을 쌓고 그 앞전에 일 분기 이상 천 주 단위로 물량을 매집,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까지 마스가와 엠알오 클러스터 구축 관련해서 최대 호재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미리부터 물량을 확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매집 자체가 충분하게 완료된 이 해당 동사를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 종목의 경우 전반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엄청난 주가 바닥권으로 빠져내려왔고 최대 매물대 자체를 얼마 전에 대량 매집이 들어오면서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자체를 죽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봉상에서는 얼마 있으면 이제 폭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전반적으로 대량 매집 자체가 지속적으로 쌓아오면서 윗단 자체가 지금 매물대가 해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최단 기간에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백 퍼센트 이상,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최대 삼백 퍼센트 이상의 추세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대 호재 자체를 품고 외국인이 미리부터 들어와 있는 엄청난 대량 매집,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거기에 연기금의 대량 매집까지 확보가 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해당 히든 종목 받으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을 남겨주시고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문자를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 수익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